백마의 얼, 모윤숙. 풀숲에 누워 그날을 본다. 하늘이 울리고 땅이 갈라지듯 적들이 몰려오는 저 산과 강에서 우리는 끓는 피로 용솟음치며 넘어지려는 조국을 감쌌노라. 숨지려는 조국을 불러 일으켰노라. 이 한 몸 조개같이 바치려 숨찬 목소리로 다같이 강물을 헤치고 산을 부수며 달려오는 적들을 막았노라. 수많은 적을 쫓아 소탕하고 조국의 얼로 내달려 떡갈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원수의 고함을 눌러버렸나니 쓰러지며 죽으면서도 다시 일어나 숨결을 돌리고 숨지려는 조국을 살렸노라. 나의 조국, 나의 어머니, 영원한 땅이여, 만세를 가도록 그 얼은 살았으니 지금도 그때처럼 귀를 기울이고 저 몰려오는 적을 막고 있노라. 푸르러 푸르러 영원한 젊음, 우리는 그 품에 안겨 안식하리라. 어머니 조국에 이 혼을 맡기어 후회 없이 더 강하게 앞으로 달려가리라.